안녕하세요. 곰튼튼티비입니다. 오늘은 디아블로 사 음성 채팅 영상입니다. 왼쪽 위에 말하시는 분 아이디가 표시되며 음성이 들립니다.
한 맞고 들어가세요? 카프이님? 레몽이 빌드 살리기 하고 계시나?
이 기능은 클랜원들끼리나 파티원들과 편하게 대화하며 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요. 클랜에 들어가서 아래 음성을 클릭하고 클랜을 클릭하거나 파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음성 설정은 설정에 소리로 들어가셔서 음성 채팅 모드를 클릭하면 열린 마이크는 계속 마이크가 오픈되어 있고, 눌러서 말하기는 말하실 때 일 번 옆에 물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음성 채팅 출력 장치에 사용하는 스피커를 선택하시고 마이크 장치에 사용하는 마이크를 선택해주세요. 적용을 누르면 설정 끝! 오늘도 즐거운 디아타임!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